자, 본장 바. 근데 잠깐만, 난 익절해야지 이거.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오백만 원인데 익절해야지. 우와, 은지영님 이천삼백만 원, 지연님 오백팔만 원. 좋습니다. 우리 방 오늘 돈 쫄랐습니다. 오늘은 삼월 삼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일요일에 제가 만 구천삼백오십칠, 지금 화면에 보시면 빨간색 줄이 그어져 있죠. 월요일 시가가 만 구천삼백 부근에서 시작하면 매우 위험한 장이 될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우려했던 일이 일어나고야 말았습니다. 오늘 프리장 분봉 보시면 차트가 우하향하고 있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본장이 걱정됩니다. 시황도 그렇고 향후 스케줄에 있어서도 매수에 유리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유일하게 상방으로 모멘텀을 줄 수 있는 게 파월의 연설인데 금요일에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온갖 악재를 버텨내고 증시가 버텨줘야 되는데 금주에는 관세 실행이 되기 때문에 보복 관세 등 악재가 너무 많은 상황에서 증시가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제가 걱정하는 것은 주변에 주식하는 지인들이 많아서인데요. 사실 저는 해외 선물이기 때문에 제 계좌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매도를 잡을 수 있기 때문이죠. 해외 선물의 장점, 상하방 모두 포지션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금일은 매도 공략을 할 생각입니다.
매도지만 타점이 어렵겠어요.
그죠? 나 저도 지금 타점을 못 잡아서 아예 진입 자체를 못하고 있어. 아까 만 구천이백육십에 걸어놨어. 근데 만 구천이백삼십쯤 오더니 다시 백 퍼센트를 뺍니다. 난감하네. 띠리리리 띠리리.
왜 이러는 걸까요?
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하나 체결됐고요. 이게 요즘 유행하고 있는 챗지피티에서 사진을 만화로 바꾸는 기술이랍니다. 챗지피티에서 사진을 올리고요. 지브리 스타일로 바꿔줘. 지브리 스타일이 하울의 움직이는 성이에요. 원래는 제가 이거를 한번 보정을 한 거예요.
범생이 같이 생겼네요.
범생이처럼 생겼죠. 보정을 한 건데 보정 전을 보여드릴게요. 살을 좀 빼달라 그랬거든요. <laughs> 너무 뚱뚱하지 않나요? 프리장에서 매도를 노리면서 해봤는데 원하는 타점까지 올라와 주질 않아서 좋은 자리에서 매도는 못 체결시켰고요. 일단 매도 기회를 너무 안 줘서 일단 좀 올라왔다 싶어서 두 계약으로 출발해 봅니다. 본장까지 얼마 안 남았고요. 어, 포지션 유지해 보면서 어, 매도 추세 한번 노려서 해보겠습니다. 자, 본장 바.
백 개면은 이제 구백 갑니다. 오늘 진짜 나 어찌 될지 몰라 이거. 저 세상. 근데 잠깐만, 난 익절해야지 이거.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오백만 원인데 익절해야지. 우와, 은지영님 이천삼백만 원, 지연님 오백팔만 원. 좋습니다. 우리 방 오늘 돈 쫄랐습니다. <laughs> 새벽님 사백팔십만 원. 주말에 여행 또 가도 되겠네. 돈 쫄랐습니다. 돈줄 났어 오늘 우리 방. 들어가 볼게요. 물릴 것 같긴 한데 하나 들어가 봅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다 때려놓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
좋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체결시켰고 천만 원 넘겼는데 아우 한 이십만 원 더 해야 되네. 사천구백만 원은 또 뭐야. 이십만 원 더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 할 수밖에 없네요. 아홉 수에 걸리는 거 굉장히 안 좋아합니다.
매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올라오면 한 계약 더 할게요. 타점이 별로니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오늘은 본장 초반에 수익을 절반 챙기고 나머지 시간에 한두 계약으로 단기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 올려서 매매를 쉽게 풀어갔습니다. 제가 하는 전형적인 매매 방식이고요. 어, 월요일 기분 좋은 출발이 되었습니다. 오늘 수익 많이 챙겼으니 또 시드를 모아 보겠고요. 제가 잘하는 오늘 같은 매매 방식을 고수해 가면서 매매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이 삼월 마지막 날인데 시청자분들께서도 어, 내일부터 또 새로운 한 달이 시작되니 오늘 마무리 잘 하시고 어, 새로운 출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